남자의 환장한 여자라는 소문이 과거에 나돌았던 에스파 윈터가 결국 김희철에서 재현으로 갈아탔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에스파 윈터 예전부터 남자 밝히는 듯하더니 김희철에서 재현으로 갈아타 끝났다 망했다 폭망했다. 윈터 남자 밝힌다. 지난 십사일 엔시티는 미국에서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콘서트가 열리기 전 멤버 재현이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에서 관람을 하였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재현의 뒷모습이라고 합니다. 뒷모습만 봐도 잘생긴 것 같죠? 사실 저는 재현이 누군지 이번에 영상 만들며 처음 알았다는 남자 아이돌은 보고 싶지가 않네요. 재현은 관람 후 쇼핑 또한 즐겼다고 하는데 우측 손에 쇼핑백을 들고 있는 모습이며 모마라는 글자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죠. 그리고 재현의 매니저가 파란색 손잡이에 모마 쇼핑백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둘이 사귀고 있다는 증거는 지금부터 나오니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윈터 오늘 열애설 사실로 드러나는 거면 에스파에서 퇴출당할지도 아니 어쩌면 아이돌계에서 은퇴해버릴지도 모르는 엄청난 상황인데 김희철에서 재현으로 갈아탄 것이니 밝히는 여자라고 욕도 많이 먹을 것 같고 조만간 윈터가 울면서 사과하는 방송 우리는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네? 루미나크 너나 사과라고요? 네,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에스파는 지난 십사일 행사 참여차 뉴욕에 도착하였고 하필이면 다른 아이돌도 아니고 엔시티 콘서트를 방문하였는데 당시 촬영된 장면이며 누가 봐도 카리나, 닝닝 그리고 논란의 주인공이 윈터의 모습임이 분명합니다. 다음날인 십오일 뉴욕에서 엘에이로 향하는 공항에서 윈터가 재현의 매니저가 들고 있던 바로 그 가방을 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파란색 손잡이에 모마라고 선명하게 적혀있는 바로 그 가방이죠. 지금 이건 누가 봐도 빼박이라 윈터 재현 큰일 났다는 사람도 있었고 둘이 사랑한다, 둘이 찐한 사이인가 보다라는 말씀도 있었는데 그런데 열애설이라는 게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 허위 사실인 경우가 많은데 윈터와 김희철이 사귄다? 그건 설명할 필요도 없이 일일 일 가짜뉴스 만들어 초딩들 등쳐먹는 그 이상한 채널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였던 것일 뿐이며 지금 둘이 같은 쇼핑백 가방을 들고 있으니 둘이 몰래 만난 거다, 몰래 사귄 거다 이런 상황인데 사실 에스파는 이번에 모마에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윈터가 뉴욕에서 엘에이로 가는 비행기에 타기 바로 전 모습입니다. 하지만 윈터 또는 윈터 매니저가 파란색 손잡이의 모마 가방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역시 당시의 모습인데 카리나와 윈터 그 누구도 모마 가방을 들고 있지 않습니다. 뉴욕에서 엘에이로 가 비행기에서 내린 에스파, 당시 걷고 있는 윈터 모습인데 아까는 없던 파란 손잡이의 가방이 갑자기 손에 들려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엘에이에서 내린 윈터는 팬들에게 많은 선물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 선물 중 하나에 모마 가방이 있었던 것입니다. 윈터가 재현에게 파란색 가방을 받았다거나 윈터가 재현과 함께 모마에서 쇼핑을 하였다, 둘이 만났다, 그러한 것들이 모두 사실이 아님을 아실 수 있으며 그런데 이 모든 반박에도 윈터나 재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와 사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결론, 윈터 재현 열애설 대참사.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